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종은 어떻게 인의 장막을 극복했나 물음표. 왜 길가에 구경하는 백성이 한 명도 없는가 물음표. 천사백사십사 년 가로 열고 세종 이십육 년 가로 닫고 오월 오일 청주 초수리에서 돌아오는 길에 세종이 한 말이다. 두 달 전 내려갈 때와 달리 관광하는 백성이 안 보이는 이유를 승정원에 알아보게 했다. 조사 결과 인민들의 왕의 수레 앞 하소연을 경기 관찰사 이선이 금지시켰음이 드러났다. 이 보고를 받은 세종은 국가에서 사람을 보내 백성들의 이해를 살피려 하면 수령들이 미리 단속해서 감춘다는 말을 내가 일찍이 들었는데 이제 비로소 그 실상을 알았다면서 자기 허물을 덮어 가리려는 요검기과 경기 관찰사를 파직시켰다. 세종까지도 경험한 옹폐, 즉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 지도자의 눈과 귀를 가리는 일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흔히 발생하는 현상이다. 옹폐라는 말은 조선 왕조실록에 삼백삼십삼 회나 검색된다. 세종은 어떻게 옹폐의 장막에서 벗어났나 물음표. 첫째, 세종은 백성들의 실태를 잘 알고 있는 낮은 직급의 관리인 수령을 자주 만났다. 제기간 세종이 수령을 친견한 횟수는 무려 삼백구십이 회나 됐다. 가로 열고 월 일 점 공삼 회 가로 닫고. 조선 왕조에서 왕이 지방 수령을 직접 만나 대화를 나눈 것은 세종 때부터였다. 수령의 임무는 지극히 무겁다면서 세종은 내가 백성의 일을 직접 살필 수 없으므로 그대들을 보내는 것이니 부디 백성 사랑하는 일을 힘써 행하라고 당부하곤 했다. 둘째, 세종은 관리들을 돌아가며 만나는 윤대라는 제도를 도입해 국사를 보고받고 세세한 내용까지 파악했다. 제이 초반인 천사백이십오 년 가로 열고 세종 칠 년 가로 닫고 유월 이십삼 일 예문관 대제학 변계량은 왕의 총명을 넓혀서 예, 광총명, 왕의 눈과 귀를 가리고 막는 폐단, 옹폐 지환을 없게 할 뿐 아니라 신하들의 뛰어나고 그렇지 못한 점, 군신 지연부까지도 임금이 해를 수 있는 성감, 윤대 제도 도입을 제안했다. 세종은 그 제안을 받아들여 약 사 개월 뒤인 천사백이십오 년 시월 육일부터 천사백삼십칠 년 제십구 년까지 거의 십이 년 동안 윤대를 거행했다. 윤대하는 신하들에게 세종은 이 제도를 마련하는 것은 임금의 과실과 시행하는 정책의 잘, 잘못 득실과 민간의 어려운 사정, 질고, 그리고 신하들의 사사로움과 정대함 사정을 듣기 위함이며 아울러 숨어있는 인재를 뽑고자 함이니 소속 관청의 작은 문제까지 두루 아뢰라고 지시했다. 가로 열고 세종실록 십이 년 윤 십이월 팔일 가로 닫고. 셋째, 옹폐를 벗어나기에 세종이 가장 중시한 점은 의전회의의 활성화였다. 즉위 후 첫째로 한 말이 의논하자였던 세종은 신하들이 속에 있는 진실된 말을 다 하게 했다. 그는 경연이라는 세미나식 의전회의를 매주 한 번 이상 개최했다. 왕 앞에서 머리를 숙이거나 땅에 엎드리지 말고 무면목 곧은 자세로 말하게 했다. 그럼에도 자유롭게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세종은 내가 의논하라고 한 것은 서로 논박하면서 호상논박, 각기 마음속에 쌓인 바는 진술하라, 각진 소원, 진술하라는 뜻이라면서 속말 꺼내기를 당부하곤 했다. 긴급 사안이 발생하면 관계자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 해후 일처 의논하게 하되 일의 잘된 것과 잘못된 것을 모두 말하게 했다. 반대 의견이라도 끝까지 경청했으며 토의가 미흡하면 종일토록 토론하게 했다. 가로 열고 세종실록 일 년 십이월 십칠일 가로 닫고. 인의 장막을 벗어나기 위한 세종의 노력은 제기간 내내 지속적으로 이루어졌다. 제칠 년차인 천사백이십오 년 칠월에 그는 가뭄이 너무 심하다. 기후가 순조롭지 못하여 이러하니 장차 벼농사 형편을 나가보리라 하면서 서대문 밖으로 나갔다. 그런데 금년 벼농사는 꽤 잘 되었다는 주위 관리들의 말과 달리 논들이 말라 타들어가고 있었다. 그것을 본 세종은 오늘 이곳에 와보니 실로 눈물이 날 지경이다라면서 관리들의 거짓 보고를 탄식했다.
이날 행차의 세종은 다만 그날 당번인 호위 군관만 거느리고 다니면서 벼가 잘 되지 못한 곳을 보면 반드시 말을 멈추고 농부에게 까닭을 물었다고 한다. 문어 농부, 경호를 최소화하고 단기 필마로 백성들 속으로 들어간 세종은 들판의 농부들에게 무엇이 제일 아쉬우며 어떤 것을 도와주면 좋을지를 물었다. 이제 곧 새 대통령에 대한 대통령이 대한민국호를 이끌게 된다. 거의 모든 최고 권력자가 놓쳤던 점이 옹폐의 장막이었다. 현장을 찾아가 문제의 원인을 발견하고 백성과 더불어 문제를 풀어나갔던 세종의 지혜에서 배우길 바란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